교도소장의 충격 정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역대급 스케일과 다양한 제목을 가진 금사회를 소탕하는 일인 만큼 긴 호흡으로 이어진 복수를 물 흐르듯 소화해내어 굉장히 통쾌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의뢰인으로 교구장이 나타나면서 급기야 김도기와 주임지가 감옥에 들어가는 충격 엔딩으로 끝나버려 위기감이 고조됐는데요. 금사회의 우두머리인 교구장이 한국에 입국하는 모습으로 시작하면서 교구장이 공항에 도착했을 때 마중 나왔던 사람 중 한 명이 바로 교도소장으로 예고편 속 어깨에 별 네 개를 단 교도소장은 결국 금사회와 한 패인 모습으로 김도기와 주임지를 감옥에 가둔 것 같습니다. 범죄 조직과 연관된 부패 교도소장은 이 사회가 얼마나 썩어 파졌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데요. 김도기가 들어가게 된 장성교도소는 교구장이 예배를 받던 곳으로 죄를 지은 금사회 일당이 들어가는 게 아닌 금사회를 응징한 김도기가 역으로 감옥에 갇히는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일어난 거잖아요. 빌런들의 최고 우두머리 교구장과의 만남에서 김도기와 대면한 교구장이 어떤 태도를 취할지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는데요. 신부를 사칭하는 사이비 교구장은 무지개 운수의 택시요금을 아주 비싸게 치르게 만들어야죠. 묘한 긴장감과 함께 극강의 대립 속에서도 교구장은 차분히 할 말 다하며 처음엔 김도기를 감쪽같이 속일 것 같습니다. 예고편에서 한 남자가 옥상에서 떨어져 바닥에 피를 흘리며 숨졌고 금사회가 한 짓을 김도기에게 누명을 씌워서 교구장과 교도소장의 동맹으로 인해 감옥에 갇히게 됐을 수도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김도기가 범죄에 휘말려 감옥에 갇힌 게 아니라 교구장이 의뢰하며 감옥에 있는 누군가를 복수해달라고 함정을 심은 게 아닐까 하는 의심도 듭니다. 다음 회 형제복지원을 모티브로 한 오나준과 교구장의 서사를 좀 더 보여줄 듯한데 결국 오나준을 괴물로 만든 교구장의 민낯을 김도기가 낱낱이 밝혀낼 것 같습니다. 어린 오나준을 위협하고 충성하도록 만들면서 그릇된 악마의 속삭임으로 금사회 멤버 전원을 어릴 때부터 지독하게 세뇌한 교구장의 파렴치한 빌런짓을 완전히 끝장내야죠. 순진한 보육원 애들을 키우고 부려먹고 이용하고 지금의 자리를 유지하며 잘 먹고 잘 사는 교구장이란 인간은 갖은 악마의 짓은 다하면서 꼴에 사이비 신부라며 성지순례니 뭐니 신부 흉내를 내는 자체가 너무 우스운데요. 어린 하준이에게 약한 건 나쁜 거라고 가르쳤고 오나준의 부모를 교구장이 죽여놓고선 김도기가 죽인 걸로 오해하게 만들어 오나준이 김도기에게 복수하게 만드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모범택시의 특징이 악인에게는 서사를 부여하지 않는데 오나준 역은 불우한 어린 시절과 가스라이팅을 당하며 자란 성장 과정을 모두 보여주는 모습이 죗값을 받아 그냥 죽음을 맞이하는 캐릭터는 아닐 것 같은데요. 오나준이 자신의 부모를 죽인 범인이 교구장이라는 충격 사실을 아직 모르고 있고 이 사실을 안고 운이 밝혀내어 김도기가 면회를 온 오나준에게 폭로하면서 교구장에 대한 분노가 폭발하며 개과천선하는 오나준이 시즌쓰리에서는 무지개 운수팀과 금사회를 김도기와 함께 박살내는 복수전쟁을 기대합니다.
무지개 운수가 시즌 들어서 최고의 위기가 찾아왔는데 완벽하게 극복해서 복수 대행 서비스를 이어가야죠. 김도기가 감방에서 생각지도 못한 제삼의 인물이 도와주면서 시즌쓰리를 예고하는 엔딩으로 가야 속이 시원할 것 같은데요. 일 회에 등장했던 림여사가 마지막 십육 회에 재등장하며 내 잘생긴 세스게를 누가 감옥에 쳐넣었냐며 림여사의 똘마니들과 함께 교도소장과 교구장을 응징하고 김도기와 무지개 운수가 탈옥하는 모습이 나오면 좋겠어요. 아무도 안 죽고 시즌쓰리를 원하는 사람 모두 모이라고 하면 서울 한복판을 가득 채우고도 남기에 마지막 최종회에서 범죄 조직을 모두 소탕한 무지개 운수팀들이 한데 모여서 뒤풀이로 웃으며 식사하는 해피엔딩으로 끝내주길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